자, 이제 셀프 염색 보여드릴게요. 일단 멋내기와 새치카바는 바르는 방식이 조금 다른데, 새치카바 같은 경우는 뿌리 먼저 바르는 거거든요. 꼼꼼히 좀 바를 수 있도록 제가 설명 도와드리고요. 그 전에 이렇게 얼굴 라인에 집에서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은 그런 거 있죠. 약간 핸드크림도 좋고요. 요 얼굴 라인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조금 페이스 라인에 묻어있는 거 제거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발라주시는 것도 도와주시면 좋고, 이렇게 걸어볼게요. 왜냐면 귀에 묻는 거 요거를 많이 막아주거든요. 이렇게 걸어주시고 반대쪽도 네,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귀에 묻는 거 많이 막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바르는 순서는 그래요. 이 정도 가르마 상관없이 이렇게 좀 갈라주세요. 가운데 갈라주시고 바르기 편하기 위해서. 저는 카메라를 보고 해야 되니까 참고로 이렇게 갈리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얼굴 쪽에 이렇게 바르시는데 붓을 세우지 않고 이렇게 얼굴 쪽에 먼저 발라주세요. 얼굴 페이스 라인에 여기가 새치가 항상 제일 먼저 올라오고, 그러니까 여기를 저는 요 부분이 좀 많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요쪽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갈른 데 있죠? 여기 뿌리. 저는 뚜껑보단 뒤에까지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운데 갈른 데를 이렇게 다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제 또 요 귀 뒤에 요런 데 요렇게 발라주시면 되고요. 뿌리만 바르는 거예요. 뿌리만 이렇게 발라주시고, 다음 이제 어떻게 하느냐. 지금 바르실 때 주의할 거는 붓을 이렇게 세워서 바르지 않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바르면서 긁어 나오면은 새치카바는 잘 이렇게 먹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토닥토닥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붓을 눕혀가지고 이렇게 눕혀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를 이 정도 두께를 째껴주세요. 그리고 반대편도 한번 이렇게 토닥토닥 발라주시고, 긁어 나오지 않죠? 이렇게 또 이쪽도 토닥토닥 이렇게 해주시고 이 뒤에까지 같이 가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 정도 블로킹을 한 다음에 넘기시고 남은 걸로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주시고 다 또 묻히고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갈라서 올리고 남은 걸로 또 발라주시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발라주시고 남은 걸로 또 발라주시고 이런 식으로 고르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새치가 조금 많으시다 그러면은 조금 더 좀 도톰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뒷면도 발라주는 게 좀 포인트입니다. 자, 다시 이렇게 발라주시고 올려서 뒤에도 남아있는 걸로 한 번 더 발라주는 거. 자, 이렇게 발라주시고 올려주고 다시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렇게 올려주고 밑에도 발라주고. 어렵지 않죠? 거의 절반이 이제 또 다 발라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하실 수 있겠죠? 조금 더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셔야지 말이 셀프지 그래도 미용실에서 한 것처럼 해주시는 게 좋잖아요. 그러면 지금 절반이 다 됐습니다. 밑에까지 이렇게 발라주시면 머리 묶었을 때도 괜찮아요. 저희는 짧은 머리는 좀 더 쉽겠죠? 이렇게 해서 앞에 한 번 더 정돈을 해주고 절반 바른 거 그건 이제 이쪽으로 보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잘 됐는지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 이제 다음 이쪽을 바르겠습니다. 이쪽. 똑같이 토닥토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또 가르고 올려주고 남은 거 뒤쪽에 발라주고요. 한 번 더 묻히셔서 아래쪽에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요즘에는 염색 칼라도 새치커버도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해주시면 좀 정기적으로 좀 깔끔하게 머리 예뻐 보여요. 자, 이렇게 토닥토닥이에요. 이렇게 잘 보이실까요? 자, 제가 여기 카메라를 보고 갈게요. 이렇게 해서 남은 뒷부분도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뒤까지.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블로킹을 한 다음에 올리고 밑면도 발라주시면 돼요. 밑에는 아까 남아있는 거 바르고 남아있는 거 그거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올리시고 남아있는 거 발라주시면 되고, 자, 또 들고 밑에 머리 제가 거울을 보느라고 돌려서 할 수밖에 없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 올리고, 네, 자, 바르고 있는지 거울을 보고 체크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토닥토닥 얹어서 얹어준다는 것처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세워서 긁어 나오시는 게 아니라 밑면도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뒤쪽도 발라야겠죠? 뒤는 느낌으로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네, 다 발랐습니다. 바르는데 오래 안 걸리죠? 지금 8분 찍었네요. 8분 안에 다 발랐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한 번 더 신경 써야 될 때는 우리 페이스 라인이 여기가 새치가 좀 빨리 올라지잖아요. 그래서 토닥토닥 한 번 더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그리고 시간을 재시면 돼요. 이렇게. 저는 여기 부분에 새치가 조금 있거든요. 딴 데 많진 않은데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를 조금 더 도톰하게 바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발랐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시간 최소 30분, 25분 이상, 전 밝은 칼라라서 새치가 조금 덜 먹어요. 레벨이 한 7레벨부터는 조금 덜 먹으니까 시간을 다 채워주시는 게 좋고요. 그 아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먹거든요. 5레벨이나 3레벨 그거는 다 안 채우셔도 괜찮은데 요건 30분 꼭 채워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따 다 완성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염색 이런 모습으로 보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